Too much인데? 웡, 웡 넣는 게 살짝 too much다. 웡을 차라리 빼자. 상대 걸 훔쳐 쓴다는 마인드 어때? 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어. 뉴비들 많이 참여하시, 나도 그게 좋다고 생각해. 근데 이제 전략성을 보여달라고 광고주님께서도 말씀하시니까 제 눈이 이제 희번덕거리면서 약간 어? 어느 정도로 전략성을 보여드리는 걸 원하시는 거지? 약간 이런 생각이. 저의 원래 마인드는 제가 개같이 광대가 되더라도 여러분들 나눠드리는 게 전 좀 더 좋다고 생각했어요, 원래는. 하지만 이렇게 된 이상 뭐 안 될 거 없죠? 침묵의 섬이구나. 짜부. 어? 웨이브네. 침묵의 섬 쪽에 아마 낼 수도 있지 않을까 지금? 그치? 갤럭투스 아니었어? 아, 온슬로트였구나. 근데 이게 가운데다가 그 오메가 레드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하지 않나 보통? 그죠? 스크럴을 가운데 하면은 여기 너무 세질 것 같아서 아마 엿다 해야 될 것 같은데, 그죠? 스파이더맨 낼 시간이 없을 것 같은데? 하! 하! 백 퍼센트 오메가 레드 아니야? 백 퍼센트? 오메가 레드일 수밖에 없잖아, 그죠? 그러게? 뭐냐? 다른 지속카드 효과 두 배라서 얘는 다른 지속카드가 아니라서 그래. 그런가 봐. 여기 침묵의 섬이라 좀 그렇다. 모르겠네. 아이언맨.
나는 아이언맨이다.
오메가 레드? 아닌데 사만 원. 이거 아, 오메가 레드 쓰네 역시. 팔? 오케이. 휴. 그럴 줄 알았다.
승리!
백 퍼센트 오메가 레드 덱이죠 저건.
<laughs> 킹퍼 갓크럴 뭔데 진짜. 슈퍼 스크럴 하나만 넣어도 상대 거 다 카운터 치니까 개꿀이죠 그냥? 어, 이제 진짜 슈퍼 스크럴 시대가 왔는데? 꼬우면 슈퍼 스크럴 사시든가요. 슈퍼 스크럴 지금 좋아졌어. 왜? 사 풀로 내려갔죠? 솔직히 이거 육천 토큰 주고 사라면은 절대 못 사. 하지만 삼천 토큰 주고 사라면은 내일 열두 시까지 든든하게 쓸 수 있다는 거. 얼마나 좋아. 무려 지금 내일 열두 시면 몇 시간이야? 무려 열여덟 시간이나 쓸 수 있는데 얼마나 좋아요, 그죠? 슈퍼스트, 슈퍼스크럴 개병신 카드 맞죠? 이제 온슬러트의 요새가 화재의 구역이라 그런 거지. 스파이더맨? 상대 문걸 사라졌네. 내일 룰이 있냐고요? 고민을 좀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내일 전력으로 패달라고 하셔서 각오했습니다. 여러분 어금니 꽉 깨무세요. 저는 옥냥이님과 다릅니다. 자부 자부. 여기서부터가 문제란 말이야 내가. 어? 헉! 문걸 이거 좋죠? 근데 나 궁금한 게 한 턴 기다려야 할 필요가 있을까 과연? 락슬라이드도 베끼고 싶긴 한데 어차피 락슬라이드 내면 오 턴이니까 육 턴에 내는 락슬라이드 의미가 없죠. 이건 내야 돼 지금. 아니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심 스트리머가 없는 게 아니라 그 나 이렇게 말하면 좀 미안한데 시청자분들 패는 게 사실 의미가 없어서 그래. <laughs> 그러니까 진심인 건 좋은데요. 솔직히 시청자분들 패서 뭐 하겠어요. 그냥 재밌으라고 우리 다 같이 게임하는 건데. <laughs> 그러니까 난 그래서 이제 그게 좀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고. 대회면은 진심으로 하지. 대회면은. 대회면 진심으로 하죠. 대회면은. 어! 이거 유일하게 조심해야 될 거는 저거거든? 그 매그니토거든? 결과적으로. 아, 샹치를 맞을 수도 있긴 한데 인챈트리스 맞을 수도 있고요. 그죠? 오케이. 아!
Enchantress.
아! 이길 수가 없었어, 이건. 이거는 이제 오른쪽이나 가, 왼쪽을 무조건 이겨야 되는데 오른쪽을 이기는 방법이 없었죠. 애초에 다 나와가지고 이거 샹치랑 이런 거. 락슬라이더는 안 나오기도 했고. 아니, 이게 전략적인 모습을 보여달래. 전략 카드 게임으로서의 모습 보여달래. 그래서 제가 전략 카드 게임 보여주려고요. 무엇이 전략인가? 무엇이 전략인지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시청자 덱 열 개 준비해야겠어요. 열 개. 티어, 최고의 티어 덱으로 열 개 준비해오겠습니다. 킬른을 먹는 게 의미가 있나? 지금 상황에서? 어, 서퍼. 근데 브루드를 왜 굳이 스타크 타워에 냈을까? 이건 좀 궁금하네. 아, 네거티브였어? 가운데 그냥 유기했어? 그냥? 오. 이건 좀 신기하네. 그 말인즉슨 뭐다? 그 말인즉슨 뭐다? 지금 아이언맨을 낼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겠죠, 아마도. 그죠? 아니, 근데 이거 샹치도 샹치인데 문걸하고 마직
모든 시스템 가동 중.
자신 있나? 이럴 때 스파이더맨 진짜 약인데, 저 덱 상대로는. 일단 왼쪽 차배제는 무조건 해야 되죠, 지금 상황에서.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카드 쓰는 거고. 메가 서퍼도 진짜 구역발 엄청 타요. 너무 좁아, 항상 플레이할 때마다.
나는 아이언맨이다.
어! 나는 아이언맨이다. 나는 아이언맨이다. 근데 이거 나 안 써봐서 그런데 아이언맨 두 배도 혼자서 얻나? 얻지 않을까, 혼자서? 아이언맨 두 배도 혼자서 얻을 것 같은데 아마.
야, 덱이 세 개밖에 없다. 근데 어차피 샹치는 의미가 없죠, 지금 상황에서. 오우, 스냅! 하면 상대 나가겠다, 근데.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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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오케이. 우승.
승리!
아, 안타깝습니다. 무려 오만 하나 주고 아이언맨을 냈는데, 저는 일만화 슈퍼 스크럴로 두 번 훔쳐갔는데 안타깝습니다. 이 게임 pay to win이었네, 보니까. 슈퍼 스크럴의 진짜 성공시대 시작됐다, 이제. 아, 또 나왔어. 역시 슈퍼 스크럴 전성시대. 음, 까짓거 pay to win 할 수, pay to win 좀 할 수도 있지, 어? 난 노력했는데, 난 돈도 이렇게 많이 썼는데, 난 게임도 이렇게 많이 했는데, 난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어? 까짓거 pay to win도 할 수 있죠. 자, 헬파이어 클럽에 아이스맨을 낼 수가 없네. 가운 왼쪽에 슛을 내야 되니까 일단 이거 던집시다, 그냥. 지금 내는 게 의미가 있어요. 빠! 빡! 야! 야! 딱 대라. 내놔! 내놔, 이 자식아. 헬파이어에는 미스틱 내도 돼. 괜찮아. 아, 얘도 네거티브야? 야! 나가, 그냥. 어? 나가자, 친구야. 근데 이거 문걸까지 쓰기에는 솔직히 지금 돌을 쳐넣는 게 좋긴 하거든? 이런 게 조금 이제 실력 요소긴 해. 그러니까 이런 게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게 문걸을 어떻게 해야 될지가 좀 고민이긴 해. 일단 코르그 하나 내는 정도로 타협 보는 것도 괜찮긴 해, 지금. 그러니까 코르그 하나 정도는 내주고, 그다음 문걸 이 정도로 하는 건데, 이거 완전 욕심 플레이긴 합니다, 지금. 완전 욕심인데, 왜냐면 지금 락슬라이드를 내는 게 상대 입장에서 돌 뽑을 확률이 더 높긴 하거든? Oh no! 역시.
근데 이러면은 저게 네거티브라서, 네거티브라 가지고 솔직히 있을 수 있어, 충분히. 네거티브는 이제 있을 법하죠, 사실. 이게 상대도 근데 지금 드로우가 두 개 드로우 한 건데 아직 안 냈죠, 상대 입장에서도. 락슬라이드까지 내는 게 확실히 훨씬 좋았겠다. 그 정도면 이제 확신할 수 있는데 내가 승리할 거를. 그죠? 락슬라이드까지 내는 게 사실은 타협이었죠. 더 큰 그림 그린 건 너무 크니까. 근데 상대가 매직을 내면은 그때는 락슬라이드를 두 번 내는 게 좋은데, 아, 코스모, 코스모를 써도 되는데, 근데 코스모 내면은 그 턴에 자부를 못 내긴 해. 그 나도 자부가 안 나오긴 했어. 그죠? 나도 자부가 안 나온 거라 어쩔 수 없어, 이거는. 보로미르. 앤트맨? 쟤는 좀 특이한 덱이네. 아마도 오메가 레드일 확률이 높겠죠? 이 앤트맨 있는 자리에 온슬로트까지 내면 되니까. 어? 시타델이다. 잠깐만. 이거는 좀 황당한데? 어, 근데 시타델이 있어서 문제야, 지금. 시타델이. 그죠? 어디로 갈지 몰라. 하지만 그래도 잡으렸다 돼. 지금, 그러니까 이게 어차피 슈퍼 스크럴도 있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한 턴만 이득 봐도 사실 상관없어. 충분히. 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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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 이러면은 결국 어 왠지 이렇게 하고 지가 로그 같은 거 쓰는 애도 있을 수가 있어, 충분히. 그지? 그러면은 스크럴에다가 어차피 여기 절대 안 낼 거잖아, 이제 지속을. 그러면 스콜피온에다 스크럴 가운데 정도. 헝메가 레드. 과연! 그렇지. 완전 비껴 나갔다 이거야. 스파이더맨이 왔어요. 근데 가운데 갑자기 오메가 레드 때문에 막 개세질 확률이 좀 있긴 해. 온슬로트를 지금 여기 내면은 양쪽에 플러스 팔십 들어가거든요? 그것이 문제로다.
친절한 이웃 스파이더맨이 왔어요.
찹!
워패스? 야, 잠깐만. 심상치 않은데? 보로미르에 아직 낸 적이 없어, 상대가. 어? 하하, 맞네. 승리! 오늘은 지속카드가 많을 확률이 높아요. 오늘은 저 구역 때문에. 아? 감마 실험실? 패트면은 난리 났을 텐데 상대도 패트를, 근데 내가 스크럴이 두 개라 패트를 안 내는 게 사실 맞죠? 기본적으로. 돌, 돌 바로 나왔네. 아! 왜 벌써 스냅을 누르냐고요? 이겼기 때문에죠. 써, 살짝 서퍼 같은 느낌이 든다. 로그 같은 거를 쓸 수 있어. 창, 상대가 충분히, 그죠? 로그 같은 게 있을 확률이 높아, 내 생각에는. 그니까 지금 있는 걸 다 내는 게 맞아, 내 생각에. 근데 상대가 로그로 뺏어가도 결국 스크럴을 써도 되기 때문에 상관없죠. 그럼 이거는 확실히 확인. 나머지 플레이가 문제인데 다음 턴에 뭐가 나오냐에 따라 중요하거든? 샹치는 나중에 할 수도 있긴 한데 코스모 맞을 수도 있고. 아, 인첸이네 애초에.
친절한 이웃 스파이더맨이 왔어요.
그쵸. 다 내는 게 좋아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거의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같아, 게임이. 아, 이런 헉베즈밖에 답이 없잖아. 그러니까 자부 서퍼야, 자부 서퍼. 사코도 쓰면서 그런 식으로 하는 것 같아. 찡. 근데 지금 아이스맨 되게 클 수 있는데 사일록은 왜 있냐? 특이하다 진짜.
메가 서퍼인데 폴라리스가 있다고? 덱을 아주 맘대로 짜는구나. 왼쪽에 서퍼 들어갔을 때 플러스 구. 내 생각에는 웡서퍼, 웡서퍼도 가능한데? 근데 웡서퍼 해도 안 되죠? 왜냐면 어, 자부 서퍼네, 자부 서퍼. 웡 서퍼 다 넣고 인첸트리스 넣고 자부 넣고 그 다음에 사 코 중에 넣고 싶은 거 좀 넣고 이런 식으로.